조직스토킹 가해자, 정말 죄책감을 느끼지 않을까? 충격적인 심리 분석 공개. 조직스토킹과 그 가해자들의 심리 분석. 조직스토킹은 최근 사회에서 점점 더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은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과연 죄책감을 느끼지 않을까에 대한 심리 분석을 해봅니다. 조직스토킹의 정의와 현황. 조직스토킹은 많은 가해자들이 공동으로 피해자를 괴롭히는 형태를 말합니다. 이들은 특정한 말을 속삭이거나 큰 소리로 욕을 하며 피해자를 조롱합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와 국적을 불문하며 심지어 어린아이와 외국인까지 포함됩니다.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이러한 사건들은 피해자의 주변 사람들, 이웃 친구들, 가 함께 가담 상태에 놓여 있음을 보여줍니다. 지금 현재 주민 대부분이 가해자일 수 있는 사회적 분위기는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대규모 공원이나 인천공항과 같은 장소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피해자는 그 어느 순간에도 누가 가해자가 될지 모릅니다. 가해자들은 왜 죄책감을 느끼지 않을까? 가해자들은 그 행동이 결과적이고 심각하다는 인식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주변 사람들의 반응에 영향을 받아 집단 심리 상태에 빠지거나 심지어 정신적으로 조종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처럼 가해자들은 오히려 피해자를 괴롭힘으로써 쾌감을 느끼거나 자신의 위치를 확인하려는 심리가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느끼는 죄책감은 매우 미미합니다. 심지어 이러한 행동을 통해 소속감이나 권력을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해자들이 사회적으로 더 커다란 문제를 초래할 가능성을 간과하면 안 됩니다. 피해자의 고통, 심리적, 신체적 영향. 조직스토킹 피해자는 지속적인 심리적 압박과 신체적 고통을 겪습니다. 피해자의 정신건강은 극도로 약화되며 우울증, 불안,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PTSD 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피해자는 신체적으로도 스트레스로 인해 면역력이 저하되고 각종 질병에 걸릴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